여기는 자갈치 앞바다입니다. 하늘에는 둥근 달이 떴고 떠 있습니다. 그때 왜 그랬어라는 간판을 들고 배가 지나갑니다. 남항대교도 보이고 불이 빨주노초 파란불로 반짝반짝거립니다. 아파트도 보이고 물은 잠잠, 바닷물은 잠잠합니다. 오늘은 갈매기는 다 자러 갔는가 봅니다. 하늘에는 별이 떠 있습니다. 자갈치 부포가 있습니다. 아파트를 짓고 있나 봅니다. 남항대교를 그러면 영도에서 송도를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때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왜 그때 왜 그랬어요라는 자갈치장이 유명한 그때 왜 그랬어요라는 글씨가 보입니다. 영도에 아파트들이 보이고 다리 떠 있고 동래산에 불이 반짝입니다. 자갈치 크루즈도 있는데 출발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출발하면 30명 이상 되면 6시 출발한다네요.
아름다운 밤입니다. 오늘 달이 보름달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작은 둥글게 보입니다. 밤바다가 아름답습니다. 자치도 밤바다는 아름다운 곳이군요.